안녕하세요. GS자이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이 매물의 장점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즉시 입주 협의. 즉시 입주가 협의가 가능해 원활하게 입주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편리한 교통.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근처에 지하철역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주변 인프라. 주변에 이마트, 롯데시네마 등 주변 인프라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, 옵션 있는 아파트. 내부의 옵션으로 냉장고, 에어컨, 장롱 등이 있어 입주 시 구비해야 하는 품목이 줄어듭니다.